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예수님 생일 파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오늘 어마어마한 게스트들을 초청해서 예수님 생일 파티를 우리가 재밌게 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오늘 소감 어떠세요?
너무 좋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저 지금 하와이 와이키키 해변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예수님 생일 파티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오늘 제 복장 어떤가요?
어, 뭐 여기 무슨 트리에 박혀 계신데 얼굴이 무슨 일이신가요?
네. 네.
네.
저희가 크리스마스 하면은 딱 트리가 생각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딱 예수님께 잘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전구도 다 세팅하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네. 아,
제가 나름 열심히 준비했다 생각했는데 저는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네. 어,
틴즈의 연예인이죠. 우리 위대한 하츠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와, 대박.
아름다운 밤입니다.
그 뭘 마시고 계신 건가요, 지금?
아, 제가 최고급 데미소다 애플 맛입니다.
아, 역시 재미소다는 예수님이.
그래서 최고급입니다. 예. 그리고 중요한 거, 동서양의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
어,
네.
서양의 드레스와 이게 동양의 한복을 한번 입어봤습니다.
네. 아, 한복인가요, 그게?
네, 그럼요. 이거 한복입니다. 더 놀라운 거는 둘 다 저희 엄마 거예요.
비주얼이. 아, 집사님 협찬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오늘 파티 초대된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한번 제대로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그 미스코리아 그 당선 소감인 줄 알겠어요.
<laughs> 왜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네.
<laughs> 네.
그럼 우리 하츠비님께서 우리 한 명 초대 한번 해주시죠.
네, 좋습니다.
아, 제가 이제 한번 화끈하게 놀라면 그런 언니분도 하나 필요한 것 같아서 제가 초대를
네. 오.
오.
했습니다. 별똥별님 나와주세요. 아, 별똥별 아닌데.
별똥별님? 아닙니다.
별똥별 아닌데.
별똥별님 나오지 마세요.
아, 아, 잠깐만.
나오지 마세요.
네.
시베리아의 여인님 나와주세요.
오, 추워, 추워,
와.
<laughs>
추워.
<laughs>
어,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이에요. 나 너무 놀고 싶었잖아.
아, 아유, 거기 너무 추워 보이시는데 어떻게 괜찮으세요, 여사님?
아, 아, 여기 너무 추워. 근데 오랜만에 멋부리느라고 안에 드레스도 입었어요.
오.
아이고, 그 뭐 호랑이 몇 마리 잡으신 거예요?
맞아. 뭐 한 여덟 마리 잡았나? 예수님을 위해서 flex 했지.
<laughs> 아이고,
아, 시베리아
어.
네.
호랑이를. 어.
<laughs>
응, 예수님을 위해서.
음, 그럴 수 있다.
아, 혹시 죄송하지만 실례지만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laughs>
<laughs>
시베리아에서 제일 핫한 여인이거든요, 내가.
네.
네네.
근데 이제 우리 한국에도 정말 핫한 형제가 있어요.
어, 누구시죠?
아.
아이돌이에요, 아이돌.
오.
소녀들의 마음을 얼마나 녹이던지. 자, 우리 강타!
오!
퓨처!
아, 나 사진인 줄 알았어.
네, 경타님.
안녕하세요. 에이치오티의 경타입니다. 아,
야, 아니, 바쁘신
아.
요.
일정 속에서 여기까지 와주셔서 감사해요.
아우, 저희 녹음 끝내고 타임머신 타고 방금 도착했습니다.
오, 오, 어,
잘
시대를
잠깐만.
지냈니, 강타?
앞서가는, 아, 네, 잘 지냅니다.
경타님 친구까지 전도하신 거예요?
아, 예, 제 혼자 오기 좀 그래가지고.
어.
근데 저기 끝에서 두 번째 친구 사태질 좀 내리라 그러면 안 될까요?
아, 제가 이렇게
<laughs> 되게 기분 나빠요.
조금 버르장머리가 없네요, 그
아,
가리고
친구가.
뭐랄까.
있겠습니다.
경타님이 저 친구들 말고 한 명 더 데리고 왔다 하는데.
저희 별똥별님.
아. 오.
별똥별님 한번 모셔볼까요, 그러면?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까 경타님 삼십 년 전에서 오셨다는데 저는 이천이십 년 만에 돌아온 예수님 별입니다.
아, 시... 오. 어머.
네.
이렇게 말을 잘하실 줄 몰랐어요.
아, 그러게요.
아, 저 그냥 말 조금 배웠어요. 네. 네.
어?
괜찮나요, 여러분? 네,
네,
아,
별.
좋습니다.
네.
네.
완전 맛있어.
근데 이제 한국에 어마어마하신 부부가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서울에 그분들을 한번 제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한강 부부님 나와주세요.
아따!
안녕들 하셔요.
아따, 반갑구만.
아,
한강 부부여유.
아, 반갑습니다.
아, 혹시, 아, 혹시 충청도에 한강이라는 지역이 있는 건가요?
우리, 아, 우리 한강 올라온 지 얼마 안 됐지.
아,
아, 안
아.
그렇구나.
됐어요.
예.
서울이 너무 도시여가지고 요 보니까 좋은 데가 있더라고.
예.
오, 오.
예.
뭐야?
그래서 여기, 여기서 그냥
어디 사투리요?
아, 뭐, 요거, 저, 여기저기 다 섞였는데, 일단 우리는 물고기 잡는 사람들이요. 그래서
어.
갑자기요?
생선, 어, 생선이 이렇게 여기 지금 여기다가 한가득 이렇게
여자
오,
잡아왔거든?
오.
오.
아이고.
좀 보여주시겠어요?
오.
보여주세요.
여기도 한 마리 있어.
<laughs> 사투리가 또 바뀌었어요.
<laughs>
오늘 우리 예수님 축하하러 왔으니까 다 아주 그냥 재밌게 한번 놀아보자고.
이 한 마리 또 잘 놀아.
졌어. 졌어, 졌어.
그러면은 우리 강, 우리 한강 부부가 한번 마지막 남은 부부 한번 소개시켜줘요.
아니, 우리 올라오는 길에 어떤 총각이 혼자 무인도에 갇혀가지고 살려달라 하던지 급해가지고 그냥, 그냥 왔거든.
이름이 조금 고급지더라고. 폴 초인가, 뭐, 폴
홀.
아, 오, 이거 대박.
초인가, 뭔가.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최씨 한번 나오쇼.
홀초이 나와주세요.
우와. 야, 안녕하세요.
아, 저기, 저기 괜찮으세요?
<laughs> 아니, 지금
네, 안녕하세요. 어,
네.
뭐
지금, 지금 여기는 세빛둥둥섬이고요.
<laughs>
아, 아,
어, 육백오십팔 일째 표류 중인 최씨입니다.
우리랑 가까이 있구만. 음.
아.
아이고.
아니, 되게 숙연해지네요, 되게.
<laughs>
그렇구나.
제가 여기 세빛둥둥섬 와서 농사짓고 성공해서 지금은 아주 풍족하게 살고 있습니다.
근데 얼굴이 왜 그래요?
어, 얼굴이 왜 그러니? 근데 얼굴이 왜 그러?
진행하시죠.
네, 좋습니다.
네네.
탕장님, 우리 별똥별님이 특별한 걸 준비하셨다고 해요.
어, 우리 별똥별님 뭐 어떤 걸
음.
네.
준비했습니까?
잠깐 불을 좀 한번 꺼볼까요? 이거 나중에 다 편집할 수 있는 거죠?
아니요, 그 이건 그대로 내, 내보낼 거예요.
내보낼 거예요?
<laughs> 오.
우리가 예수님의 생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제가 케이크를 하나 준비해 왔어요.
아.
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laughs> 우리 한번 그러면 생일 축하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당신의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Jesus. Happy birthday to you. 우와!
자, 하나, 둘, 셋.
와! 예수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또 먹을 게 또 빠지면 섭하죠, 그렇죠? 지금부터 각자 가져온 음식을 좀 소개해보는 게 좀 어떨까요?
음.
좋습니다. 지금 생일 파티 참여한 우리 틴즈 친구들도 아, 지금 예배 끝나서 엄청 배고플 시간인데 한번 보여줄게요. 디리리.
와, 시비라 여인님 한번 음식 좀 소개시켜주세요.
어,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시예요, 스시.
와, 연어 진짜 좋아하는데.
얼마나 싱싱한데요. 어. 보세요.
헉, 맛있겠다.
아,
와,
근데, 근데 왜 저도 점점 <laughs> 사투리를 쓰고 있...
맛있겠네요. <laughs>
네.
할머니가 충, 충청도 사람이요.
아, 그렇구나.
<laughs>
아, 고려인이구나, 고려인. 러시아.
어려이.
고려인.
아, 고려인. 오. 우리 경타님 한번 소개시켜 주실래요?
아, 저는 동방 박사님들 황금과 몰약과 유황 이렇게 세 가지 선물 가져오셨잖아요. 저도 뭔가 세 가지가 섞여 있는 거를 준비하고 싶어서 저는 곱창, 마창, 대창
네.
아.
모든, 모든 곱창 세트로 삼위일체를 생각하면서 준비해봤습니다.
아,
어.
친구들을 먹이려는데 친구들 <laughs> 먹이려고 그러면 사라지네요.
아니, 그 친구, 그 친구 화난 것 같은데요? 아, 저 그만하세요.
화났어요, 화났어요.
화났어요.
아니, 그
아니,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하나, 하나만 달라고 손가락 이렇게 보내고 있는데.
세 개만 달래요. 세 개만 줘.
아,
이러는데.
아,
세 개만, 아, 세
세
이렇게, 이렇게,
개만.
개만 줘.
이렇게.
그래요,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번 다른 분 한번 음식 한번 소개시켜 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최씨 표류기님.
옥수수를 심어서 직접 만들어 먹었던 적이 있습니다. 이 그때 경험을 토대로 제가 돼지 농사를 졌는데 그게 대박이 나서 지금
<laughs>
<laughs>
정육점 사업을 하고 있고요.
농사, 농사에.
아침에 잡은 돼지로다가 돼지갈비찜을 좀 해봤습니다.
우리 한번 갈비 한번 가까이 보여주실 수 있나요, 혹시? 배가 너무 고프네요, 진짜.
아, 맛있겠다.
오.
아, 어, 거기서 유튜브 많이 보시나 봐요.
오. 오.
우와.
<laughs>
아, 세빛둥둥섬에 저희 돼지 농장에서 거기로 돼지 납품하고 있습니다.
오.
그렇게 표정 하나 안 변하고 거짓말 치시면 어떠신가요?
그런 건 대본에 없습니다.
<laughs> 그런 건 대본에 없었대.
그럼 우리 다음 분 한번 소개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한강 부부님 궁금해요.
아, 네네.
네, 궁금해요.
저희는 오늘 아침에 고기를 잡으러 갔는데 두 마리만 잡았거든. 우리가 이걸 보니까 빵 다섯 개랑
오. 아, 오병이어를
가져가면 예수님이 우리 전부 다 먹이실 거 아니에요.
오병이어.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가져왔어요.
야,
저도
예수님은 능력 있으신게.
야, 아멘, 아멘.
우리가 오늘 저녁으로 이걸 먹어야 한다는 얘기요.
저도 이게 저녁입니다. 저는 심지어 요즘 핫한 스트로베리 크림치즈 떡.
오.
오.
이랑 멸치 그 똥 딴 거에 <laughs> 고추장을 찍어 먹어야 돼요. 이게 무슨.
우리 별똥별님, 예, 어떤 거 준비하셨나요?
어, 저는 예수님이 자라신 데가 이스라엘이잖아요. 지중해 지역이에요.
오.
지중해는 파스타가 유명하죠.
아.
오.
근데 한국의 파스타를 제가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어, 뭐라 비빔면을 제가 한번 준비를 했고요.
오.
아니, 별똥별님, 그 크로마키가 난리가 나셨네요. <laughs>
지금 뭐 어디 날아가는 중이신가요?
네.
제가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도시락을 가져왔는데 한국에서 뭘 먹죠? 생일날
밥, 미역국.
미역국.
미역국입니다.
아.
네. 아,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수종쌤 한번 소개시켜 주세요.
제가 나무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모든 거를 우리를 위해 드려주셨듯이 제 친구들도 자기를 바치고 싶다고 제 친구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아.
무덤 아니에요, 무덤? 무덤이죠, 뭐 친구보다.
무서운데?
주황색은 뭐예요?
닭가슴살.
어?
루돌프 아니에요, 루돌프? 루돌프?
아니요, 아니요.
오!
루돌프 아니에요. 듣지 마, 듣지 마. 듣지 마.
어,
자, 여러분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편하게.
자, 먹어볼까요?
잘 먹겠습니다.
어, 먹어도 되나요?
네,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각자 기도하고 드세요.
예수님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나 진심 생선이랑 빵 처음 먹어보는데.
음.
아, 맛있다.
먹어볼까요?
음. 아니, 이거 피피엘 아닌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끼리 크림치즈 찹쌀떡 이거 스트로베리 맛이요. 이거는 페북에 엄청 뜨더라고요.
오. 우리 친구들도 아마 지금 예배 끝나서 배고플 텐데 미안해요, 여러분.
생선구이랑 빵이 은근히 맛있어요.
많이 드세요. 전 안 먹을래요. 밥이랑 먹을래요. 많이 드세요.
빵에다가 생선을 딱 올려가지고.
이거 생선이요? 어.
소시지 먹겠습니다.
아, 땅콩 아니에요?
<laughs> 소시지입니다.
아, 그렇구나. <laughs>
맛있다.
음, 맛있다.
아, 맛있다.
저도 삼위일체 막창 곱창 대창.
네. 와, 훌륭하네요.
네.
우리 시베리아 여사님 마스크 끼고 어떻게 먹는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어?
아, 몰래 먹었는데 또 봤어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몰래 먹었는데. 봤어? 봤어?
어떻게 먹어요?
보여주세요.
섞어 먹어야죠.
여기, 여기는 코로나가 너무 심해서 먹는 도중에도 마스크를 벗을 수가 없어요.
네. 어떻게 드세요?
아!
와! <laughs> 뭐죠? 뭐죠?
방장님?
네네.
크리스마스 때 뭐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있어요?
저는 좋았던 기억이 있어요. 제가 어, 사실 여자친구가 있는데
오.
여자친구랑
거짓말!
<laughs> 저희 커플은 크리스마스 때마다 예수님 케이크를 만들고 축하를 해드리거든요.
<laughs>
짱이다.
그 크리스마스가 사실 세상 사람들한테 엄청 즐겁고 그냥 신나게 노는 날로 인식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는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오신 그 날을 진짜 기뻐하고 감사드리자 매년 그렇게 따뜻한 기억이 있습니다.
아, 한강 부부 편지를 준비하셨다고 예수님을 위해서.
감동이다.
기대됩니다.
아, 진짜 감동이다.
니들이 시켰잖아.
진짜.
<laughs>
에이, 농담이지. 아유, 또 진지하게 받아들인 사람 있을까봐 걱정이네.
농담이지.
어휴.
편지 쓴 거 한번 읽어볼게요.
네.
네.
예수님 생신 축하드려요.
<laughs>
코로나십구로 우리 모두 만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라도 모여서 같이 축하드릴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맞-
다 이렇게 뭐 생긴 것도 다 다르고 지금 이 장소도 지금 다 다르잖아. 우리는 다 다르지만 한 가지는 같아. 그것이 무엇일까요?
이 편지예요?
<laughs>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사랑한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해 볼까요?
네네.
하나, 둘, 셋. 예수님!
사랑해요!
아,
우리 예수님께 마지막 영상 편지 한번 남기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 경탄님.
올해 공연도 많이 못하고 많이 아쉬운 한 해였던 것 같은데 이렇게 마무리를 예수님 생일 파티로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하치비님 시작!
예수님, 저희 올해는 많이 소홀해서 조금 서운해하셨을 수도 있지만 내년에 조금 더 친해집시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 박수 한번 주세요. 그러면 우리 류용쌤 한번 해주시겠어요?
내년에는 더 마음껏 찬양하고 더, 더 예배하고 더 기도하고 그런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세나쌤도 한번 해주시겠어요?
예수님, 우리 틴즈 친구들 많이 사랑하시죠? 또 예수님이 우리 틴즈 친구들 사랑하는 만큼 틴즈 친구들도 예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유, 대표, 대표 기도를 해주셨어요.
아멘, 아멘.
아, 감사합니다.
아.
자, 그러면 우리 시베리아 여인님.
진짜로 내년 크리스마스 때는 다 같이 이렇게 만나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고, 어떤 자리에 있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항상 예수님을 찬양하고 진심 다해서 예배드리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음.
우리 틴즈 친구들도 지치지 말고 다시 만나서 예배하는 그날까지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와우. 아, 너무 감동이지 않아요? 나 되게 감동받았는데?
저도 좋아요, 너무.
<laughs> 내년엔 진짜 다 같이 모여서 그때는 더 다 같이 선생님들끼리 으쌰으쌰해서 우리 예수님 생일 마음껏 축하하고 마음껏 예배하고 그럴 수 있는 날이 꼭 오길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나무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친구들이랑 같이 밤에 막 춤추고 놀고 달란트 시장도 하고 세나디오 들으면서 감성에 젖어들기도 하고 내년에는 꼭 우리가 한자리에서 예수님 같이 축하드렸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새로 부임하신 우리 현준 전도사님.
어, 처음 왔는데 이렇게 재미있게 확 이렇게 즐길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것 같아서 너무 아쉽고요. 그렇지만 이제 반드시 좋은 날이 올 거고요. 어, 그때 우리 함께 멋있게 그리고 재미있게 활기차게 서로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벤트를 하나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생일 축하한다라는 글을 스케치북을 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그 화면을 캡처해서 에스엔에스에 올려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푸짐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통해서 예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나심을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짝!
예!
수!
님!
생!
축!
합!
이!
아!
생일 축하드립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자, 박수! 우! 현주 전사님, 이제 마무리로 한 말씀 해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여러분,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알고 있나요? 우리 보통 크리스마스 하면 이렇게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내잖아요. 그렇죠? 가족과 함께 보내기도 하고 연인과 함께 보내기도 하고 또 심지어 케빈과도 함께 시간을 보내요. 그렇죠? 그래서 크리스마스의 핵심은 함께가 맞아요. 그런데 함께지만 누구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런 멋진 따뜻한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고 우리 마무리할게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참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크리스마스의 참 의미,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만의 기쁨이 아닌 모두와의 함께 나눌 수 있는 기쁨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와 지금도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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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해, 얘들아.
안녕.
Happy New Year. 이건 아닌가?
<laughs>
<laughs> 빠른, 빠른 체념.
오, 여사님. <laughs> 아.